아우 진짜 내가 짜증나서 이 피스 못 불겠어. 네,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오늘 아마 전국적으로 많은 비가 내렸던 오늘 하루 있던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뭐 비 오는 날 운전 조심하시고 악기를 꺼내고 그리고 음악이라도 여러분들께서 많이 좀 자주 들어주시면서 여러분들 또 멋진 색소폰 또 함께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정말 많은 고민을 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 어, 자, 이 피스 뭔지 아시죠? 여러분들 케이스 어디서 많이 보셨죠? 자, 여러분께서 어, 유튜브를 통해서 그리고 뭐 아무래도 좀 주위에 또 많은 분들께서 또 추천을 많이 하시는 피스, 어, 반도렌 점보자바입니다. 제가 한 몇 년 전에, 한 이 년 정도 전에 어, 양날의 검이라는 타이틀로 제가 점보자바에 관련된 어, 한번 방송을 한번 했는데, 자, 그 이후로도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제 호응을 굉장히 많이 주셨고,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이제 점보자바에 관련된 질문들도 굉장히 많이 하셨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께서 내가 어, 과연 이 점보자바 피스를 내가 이거를 정복을 할 수 있을까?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좀 의문도 처음에는 많이 좀 가지고 하시고 또 구입도 많이 하시고 실질적으로 써보신 분들께서 이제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여러분들, 제가 오늘 방송의 메인 타이틀이 심술쟁이 피스 어, 점보자바 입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조금 심술쟁이라는 말에 아마 무릎 탁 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자, 일단은 그 심술쟁이라는 말이 그만큼 컨트롤하기가 어렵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연주 중간중간에 자꾸 쪽쪽쪽, 자, 이렇게 소리 나시는 분들, 자, 그리고 몇 번 참고 참고 불다가 나중에는 아우 진짜 내가 짜증나서 이 피스 못 불겠어 하시는 분들도 말씀들 많이 하세요. 그리고 농담 삼아 정말 피스를 진짜 몇 번 던질까 말까 고민도 많이 했다. 진짜 여기까지 들었는데 아우 일단 억지로 한 번 더 참아봤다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그리고 한 번 점보자바 피스로 오셨던 분들은 나중에 우리가 일반적인 중급의 피스들로 넘어오시지를 못합니다. 아마 악기를 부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점보자바 피스가 굉장히 세거든요. 여러분들께서 아마 이 피스를 불어보신 분들은 물론 처음에는 아마 워렌힐, 우리 뭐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워렌힐이라는 연주자의 이제 아무래도 영향이 있다 보니까 이제 그 소리에 매료가 돼서 점보자바를 처음에는 구입을 많이 하시고 쓰세요. 자, 근데 중간중간에 계속 쪽쪽쪽 이 소리들 때문에 정말 컨트롤이 안 돼. 정말 진짜로 내가 이거는 어떻게 아무리 내가 신경을 써서 불어도 이 부분이 안 된다, 끄덕끄덕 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겁니다. 자, 그러고 나서는 다시 뭐 메이어나 셀마로 넘어가셨는데 불어보니까 다시 이 소리에 길들여져 있다 보니까 한번 이 소리에 트여 있는 분들은 어 이제 다른 피스, 어지간한 피스 아니면 또 못 부시거든요. 또 그러다가 또 피스 여행 한 바퀴 쭉 돌고 오시고 다시 점보자바 또 불고 또 한번 이렇게 또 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데, 자, 여러분들께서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한 부분을 제가 조금씩 여러분들께, 물론 어, 입모양 구강구조마다 사람마다 전부 다 틀리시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는 여러분들 백 퍼센트 제가 드리는, 오늘 드리는 말씀이 여러분들께 정말 이 맞는 답이라고 말씀을 드리긴 정말 어렵지만, 여러분께서 조금 참조를 하셔서 나에게 맞는 입 모양부터 먼저 바꾸시면서 여러분들 한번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어, 점보자바 피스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어, 점보자바, 자, 에이 사십오, 에이 오십오 이 두 가지 중에 고민을 또 많이 하시죠. 자, 이 양갈래 길에서 내가 에이 사십오로 오느냐 에이 오십오로 올 거냐. 자, 여기서 여러분께서 많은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데, 자, 내가 정말 나는 점보자바를 무조건 불어야겠다. 나는 다른 피스 다 불어봤는데 점보자바가 정말 좋은 것 같더라. 아니면 유튜브에서 무조건 사라고 해서 나도 한번 사보겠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굳이 어, 저는 조금 어떻게 보면 저희 학생분들, 저희 온라인으로 수업하시는 분들, 그리고 저희 학생분들께도 가능하시면 점보자바는 제가 이따가 조금 더 있다가 제가 나중에 보고 입모양이 어느 정도 잡혔다라고 볼 때 그때 구입하십시오라고 말씀을 또 굉장히 많이 드리고 있고, 저는 어, 점보자바를 굉장히 좀 어려워하는 피스이기 때문에 저는 그 부분을 어느 정도는 여러분께서도 아마 알고 계시겠지만 먼저 겪어보신 그 입장에서는 저는 좀 말리는 좀 스타일입니다. 자, 점보자바가 물론 안 좋은 게 아니에요. 너무 좋은 피스인데, 자, 거기서 오는 스트레스, 그리고 입모양이 안 맞춰져 있는 상태에서 넘어갔었을 때 굉장히 어, 애로사항들이 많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좀 말리고 있긴 합니다. 자, 하지만 나는 정말 사야 된다라고 생각이 드시고 내가 정말 움직여야겠다 생각이 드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에이 오십오보다는 에이 사십오, 지금 제가 이 학원, 저희 학원 피스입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처음에 구입을 하기 전에 제가 이 피스를 깨끗이 깨끗이 씻어서 한번 불어보시고 결정하십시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근데 어, 에이 사십오로 제가 학원용으로 구입을 해놓은 이유는, 자, 에이 오십오로 왔었을 때 물론 더 강렬함은 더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호흡에 관련된, 자, 많은 분들께서 이제 처음에는 사십오나 오십오에서 고민하는 이유가 소리 관련된 부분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시지만, 더 중요한 거는 내가 이 호흡을 따라줄 수 있느냐 없느냐, 거기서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물론 오프닝, 마우스피스에 나오는 이 오프닝의 차이 때문에 전체적인, 물론 에이 오십오는 볼륨감은 크게 납니다.
자, 그리고 에이 사십오는 볼륨감은 조금 더 작게 나오세요. 하지만 컨트롤 자체는 에이 사십오가 조금 더 편하고, 그리고 호흡적인 부분에서도 조금 더 길게 오래 가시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꼭 그 부분은 꼭 참조하시고, 그리고 에이 오십오는 전체적인 톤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많은 이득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컨트롤 자체가 너무 어렵고 호흡이 너무 빨리 닳는다는 최대 좀 단점이 있죠. 자, 그래서 저는 이제 악기를 오 년 이하 정도 부신 분들은 에이 사십오부터 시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사십오도 충분히 점보자바의 음색을 느끼실 수가 있고, 여러분들께서 그만에 맞는 그 톤을 만들어 가실 수가 있는 부분이신데, 굉장히 조금 여러분께서 제가 말리고 또 말리는 이유가 입모양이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물론, 어, 더 어려운, 어, 우리가 메탈 피스, 비출러라든지 두코프라든지 또 등등의 너무 좋은 피스도 너무 많긴 한데, 그거는 이제 어, 입문용이라기보다 이제 프로용에 가깝다고 보셔야 되니까, 여러분께서 이제 메탈로 바로 넘어가시는 분들은 없으시겠지만, 메탈로 넘어가시기 전에 꼭 여러분께서 반도렌 점보자바 로 한번 꼭 한번 거치고 여러분께서 나중에 메탈로 넘어가시는 게 맞습니다. 여러분들 꼭 그 부분은 꼭 참조하시고, 내가 오늘도 피스 때문에 굉장히 고민을 많이 하고 점보자바를 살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이시라면, 저는 개인적으로 점보자바보다는 중급의 피스들 먼저 여러분께서 먼저 시작을 하시고, 그 부분이 내가 적용이 조금 좀 되겠다, 조금 적용이 됐다라고 판단이 되셨을 때 이제 중급에서 한 일, 이 년 정도 부시고 나서 점보자바 피스로 넘어오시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많이 드립니다. 자, 하지만 내가 점보자바를 그 부분을 완료를 했고 클리어를 했다 하시면 에이 사십오부터 여러분께서 시작을 하시면서 조금씩 올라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기본적으로 여러분께서 제가 누누이 입, 입모양 관련된, 앙부쉬르 관련된 부분들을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자, 여러분께서 에이 사십오로 제가 지금은 사십오를 꺼냈기 때문에 제가 사십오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제 어느 정도 중급의 피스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아랫입술이 굉장히 중요하세요. 아랫입술이 맞지 않는다면 내가 내는 소리가, 내가 원하는 소리가 날 수가 없다라고 보셔야 돼요. 워렌힐 같은 소리 여러분들 더 힘듭니다. 꼭 그 부분 기억해 주시고, 아랫입술을 여러분께서 충분히 마시고, 충분히 여러분께서 이 부분의 근육, 자, 여기 당겨주시는, 여기 아랫입술이 당겨주시는 부분에 대한 그 포인트를 여러분께서 빨리 잡아주셔야 되는데, 자, 물론 제가 빨리라는 말은 했지만 그게 혼자서 잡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여러분들 꼭 그 부분은 꼭 참조하시고, 자, 내가 맞는 입 모양부터 먼저 찾아주시고, 그리고 기존의 앙부쉬르, 자, 피스를 가지고 내시는 부분들 먼저 연습하셔야 됩니다. 예.
자, 일정하게 이 소리부터 여러분께서 어느 정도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이 소리가 아니고 자, 피치가 떨어지는 이런 소리가 나셨다면 여러분들 입모양 안 맞는 겁니다. 자, 이렇게 악기를 부시게 되면 여러분들 굉장히 듣기 좋은 소리보다는 안 좋은 소리가 나실 수 있죠. 자, 여러분들 여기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두 가지의 우리 연주를 하나 제가 좀 들려드리겠습니다. 모양이 맞지 않는 이 상황에서 어, 반도렌 점보자바를 불었을 때 나는 소리와 이제 입 모양이 어느 정도 맞춰져 있는 부분에서 소리가 어떻게 틀려지는지 제가 동일한 곡으로 어, 두 번의 연주를, 물론 앞부분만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었을 때 여러분들 내가 내는 소리, 어떤 소리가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소리신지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시는 게 오늘의 포인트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부터 제가 연주 한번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입 모양이 맞지 않았을 때, 자, 일단은 점보자바 에이 사십오로 동일한 피스, 동일한 악기로 세팅을 해서 불었을 때 소리가 어떻게 변하는지 여러분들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불었을 때 음정이 굉장히 많이 떨어지시고 여러분들께서도 좋은 소리는 아니지 않습니까? 자, 근데 이제 제대로 된 입모양으로 점보자바 에이 사십오를 불었었을 때, 자, 지금 여러분들께서 이 소리도 한번 들어보시고 내가 어떤 소리로 선택을 하실지 한번 맞춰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처음에 안 맞는 입 모양은 저도 안 맞는 입 모양으로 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음정도 많이 떨어지셨던 부분 여러분들도 확인하셨고, 자, 제일 중요한 거는 어, 맞는 입 모양 이 두 번째 연주 여러분들께서 톤을 한번 들어보시면은 아마 누가 들어도 아, 나는 이 맞는 입 모양으로 점보자바 에이 사십오를 정복을 해 나가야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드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내가 원하시는 소리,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공부가 가장 중요하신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해 주시고, 지금 그리고 저희 온라인 마스터 클래스 지금 현재 어, 시즌 아홉 번째, 어, 벌써 아홉 번째입니다. 저희 아홉 번째 모집이 진행되고 있는데 여러분들 이 영상 끝나고 나서 잠시 후에 제가 모집에 관련된 어, 영상이 또 나갈 겁니다. 여러분께서 한번 보시고 함께 수업하실 분들께서는 어, 뒤에 영상 끝까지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악기를 조금 오래 부셨지만 어, 기초 없이 반주기만 이용하시는 분들, 힘들게 악기를 불고 계시는 분들께서는 아무래도 오늘 좀 유심히 제 얘기를 좀 들어주시면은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가능하시면 어, 이 학년 등록으로 이어주시는 것도 너무 좋으시지만 일 학년 과정부터 차근차근 단계별로 좀 밟아가시면은 아마 그게 조금 더.
자, 이 학년 과정 저희 마스터 클래스 어떤 분들이 이제 가장 많이 좀 도움이 되실까 여러분들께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반주기만 주로 사용을 하시고 박자에 어려움이 있는 분들. 자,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좀 가장 지금 현재 악기를 부시는 분들의 팔, 구십 퍼센트가 박자 때문에 항상 애를 먹고 계십니다. 반주기 틀고 그리고 내가 연주를 할 때 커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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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기 때문에 당장은 부실 수는 있으세요. 근데 초견을 여러분들이 악보 모르는 악보를 탁 이렇게 드렸었을 때 과연 부실 수 있는 분들이 몇 분이 있으실지, 자, 거기에 대한 부분들도 제가 어려움들이 많은 거를 제가 이제 어느 정도는 좀 알고 있습니다. 파악을 하고 있는데, 자, 박자에 대한 부분에 이제 가장 어려움이 많으신 분들 저희 이 학년 과정을 한번 마스터 해보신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 번입니다. 연주 기간이 삼 년에서 오 년 정도 되셨는데 실력이 전혀 늘지 않는 분들, 보통 일반적으로 혼자 독학으로 하시거나 아니면 동호회에서 이제 보통 연습들을 많이 하시죠. 근데 삼 년이나 오 년 정도 내가 구력이 되었는데 색소폰을 막 시작하신 분들보다 내 실력이 더 안 나오는 것 같고, 그런 분들이 더 잘하시는 것 같고, 자, 아무래도 거기에 정체가 되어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는 분들이 계실 것 같습니다. 좀 고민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삼 번입니다. 연주 위주의 레슨을 통해서 배우신 부분을 활용을 하고 내 걸로 만들고 싶으신 분들, 자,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반주기로 음을 커서를 보고 따라 부는 거는 가능하다. 하지만 몇 년 전이나 지금 부는 거나 똑같다. 실력이 늘지 않는다라는 많은 분들이 좀 얘기를 많이 하세요. 아무래도 기술, bending이나 뭐 칼톤이나 subtone이나 뭐 우리 비브라토나 뭐 아니면 꾸밈음, 어프로치 뭐 등등등 여러 가지 기술들 없이 계속 그냥 반주기만 따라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배움의 목마름이 분명히 있으실 것 같습니다. 저와 함께 수업을 한번 해보시는 부분들을 맞춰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사 번입니다. 자, 연주의 감정을 싣고 기교 그리고 테크닉을 위주로 배우고 싶으신 분들. 자, 아까 삼 번이랑 거의 비슷한 부분이신데 그래도 내가 연주에 한 곡을 연주를 하더라도 많은 분들이 내 연주에 정말 진심으로 감동을 받고 박수를 쳐주실 수 있는, 자, 이런 연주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항상 똑같이 반주기에 의존하시고 반주기만 보시고 연주를 하시는 분들, 자, 이런 어려움들 한 번씩 고민들 많이 하셨을 겁니다. 이 문제들 한번 해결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 번. 자, 철저하게 비공개 수업입니다. 자, 철저한 비공개 수업으로 전공 교수에게 일 대일 수업을 원하시는 분, 그 수업을 하는 부분들이 내가 이렇게 과제를 제출한다든지 내가 뭐 연습했던 부분들을 이제 저희 밴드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과제 제출을 해 주실 겁니다. 다른 사람에게 보여주기 싫다, 거기에 대한 부분, 우리 물론 마스터 클래스 안에서 다 오픈이 되어 있고 저희가 채팅과 그리고 밴드 그리고 공부하는 사이트 그리고 저하고의 개인 카톡 등으로 이제 공감대가 형성이 되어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크게 문제가 되실 건 없지만, 자, 그래도 내가 어, 이 많은 사람들 유튜브를 통해서 이렇게 내가 내 얼굴이 공개가 되는 건 난 정말 싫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거기에 대한 부분들이 여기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육 번 텅깅, attack, 크레센도, decrescendo, bending, 칼톤, 어프로치, 꾸밈음, subtone 등을 마스터하고 싶으신 분들. 자, 지금 현재 저희 일 학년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제가 앞에 말씀드렸던 부분 subtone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들을 그 과정을 차례대로 차근차근 밟아 오신 분들이십니다. 가능하시면 이 학년보단 일 학년으로 차근차근 밟아 오시는 게, 이게 제가 수업을 하는 우리가 연차, 우리가 일 학년, 이 학년 분들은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자, 내가 악기를 이제 어느 정도는 내가 불 수는 있는데 정말 배움이 필요하신 분들, 자, 일 학년 과정이시고, 그리고 내가 악기는 오래 불었는데 어, 물론 사람들마다 연습하는 환경이나 내 연습 방법이 틀리시죠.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어디 부분을 중심을 잡을지도 어려움을 좀 토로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어, 내가 이 꾸밈은 뭐 텅킹, attack, 칼톤이라든지, 자, 이런 부분들을 내가 처음부터 바로 이 학년으로 오실래 하시게 되면 이 학년 등록하셨을 때 일 학년 과정이 안 되신 분들은 상당히 좀 어려움들을 많이 느끼시죠. 일 학년 과정 없이 바로 이 학년으로 들어오시다 보니까 일 학년 과정에서 이제 차근차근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이 과정을 밟아가시는 게, 제가 지금 수업을 하고 또 많은 분들 지금 현재 오십 분 가까운 분들이 저와 함께 수업을 하시는데 바로 이 학년으로 등록하셨던 분들의 어려움이 어, 이런 부분들이 이제 체계가 안 잡혀 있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조금의 어려움들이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가능하시면 일 학년 과정부터 밟아오시는 게 좋긴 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일곱 번째, 뭐 운전하시는 분들, 운수업, 화물업, 그 다음에 뭐 교대 근무하시는 시간대가 맞지 않아 배우고 싶어도 배울 수 없는, 자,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마스터 클래스가 정말 매력적인 수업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저희 마스터 클래스 운수업을 하시는 분들이 저희 수업을 많이 하고 계시거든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 핸드폰만 있으시면은 여러분들께서 언제든지 내가 오늘 수업했던 영상, 그리고 그 앞에 수업했던 영상들을 하루에 열 번, 백 번, 천 번 뭐 여러분들 편하게 언제든 돌려보실 수 있으시고, 안 되셨던 부분이 있으시면 계속 반복적으로 저하고 수업을 하는 기간 동안은 여러분께서 언제든지 거기에 대한 부분들을 맞춰서 수업을 하실 수가 있는 부분이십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과제 제출도 핸드폰만 있으시면 요즘에 워낙 시대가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내가 수업했던, 내가 공부했던 부분들을 이제 숙제를 핸드폰으로 찍으셔서 저희 이제 우리 저희 마스터 클래스 일 학년, 이 학년 밴드 각 학년에 맞는 밴드로 올려만 주시면은 제 거기에 대한 제가 어드바이스라든지 여러분들에 대한 평가가 이루어지고 있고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과제 제출해 주시고 여러분들께서 있는 부분들을 하나 두 개씩 이제 알아가시면서 이제 수업을 해 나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너무 많은 고민보다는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저와 함께 경쟁력 있는, 그리고 퀄리티가 우선은 여러분들 유튜브로 뭐 대충 요 정도에서 좀 끝내고 아쉬울 때 끝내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 많으세요. 그건 유튜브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저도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유튜브는 아무래도 유튜브이기 때문에. 자, 근데 지금 저와 온라인 수업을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핸드폰 이 영상처럼 핸드폰으로 저와 함께 어, 언제든지 궁금하셨던 부분 질문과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제 어, 이제 궁금하셨던 부분 언제든지 여러분들 카톡이나 밴드에 글을 남겨주시면은 거기에 대한 이제 자세한 내용 그리고 수업 외적인 부분 뭐 아니시더라도 여러분들의 질문에 대한 이제 제가 답변을 최대한 어, 수업 시간에 계속 보내드릴 수는 없는 거지만 제가 최대한 여러분들께 이제 답변을 계속 드리고 있고 지금도 이제 그런 부분들을 함께 맞춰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이번 기회에 놓치시면 또 많은 시간을 또 오래 기다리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는데, 자, 지금도 현재 빠르게 모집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가능하시면 어, 저와 함께 이제 수업을 해보신 분들은 온라인이지만 온라인 같지가 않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리고 제가 다른 인터넷 강의 인강들을 이제 쭉 이렇게 봤는데 단점이라면 단점이죠. 아무래도 온라인 수업이다 보니까 옆자리에 이렇게 앉아서 수업을 하시는 게 아니시다 보니까 아무래도 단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과제적인 부분, 여러분들께서 내어주시는 과제라든지 뭐 어려움이 있었던 그런 부분들을 어떤 기본적으로 저희 단체 카톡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궁금하신 질문들이라든지 여러분들의 과제에 대한 평가들을 제가 계속 이어가고 있는 부분, 자, 거기에 대한 철저한 이제 수업을 해보시면 아마 더 잘 아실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등록해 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께 단체 카톡을 초대를 해 드릴 겁니다. 자, 그때 여러분들께 이제 단체 카톡과 그리고 저희 사이트 들어오시는 방법, 내가 나이가 많아서 나 컴퓨터 잘 못해서, 자, 나 이거 어려울까봐 생각하시는 분들, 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제가 그 관련된 내용 동영상들 들어오시는 방법이라든지 쉽게 여러분들께서 전부 다 완료가 될 때까지 제가 충분히 잘 하고 있고요.
오늘 한석희 클래스 마스터. 자, 이제 어떻게 들어오시는지에 대한 부분을 어, 제가 영상으로 직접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도 저희 마스터 클래스 일 학년, 이 학년 분들, 어, 나이가 정말 많으신 칠십 대, 팔십 대 되시는 분들도 잘 들어오시고 지금 열심히 수업하고 계십니다. 이 번호로, 제 번호입니다. 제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어, 그 과정에 해당되는 과정의 커리큘럼을 여러분들께 보내드릴 테니까, 그리고 나서 저와 통화로 어떤 반, 자, 어떤 반으로 들어오실지, 그리고 여러분께서 이제 어떻게 수업을 해 나가셔야 될지 거기에 관련된 부분 궁금하셨던 부분 저와 함께 또 의논을 하시고, 자, 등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저희 밴드분들이 이제 아무래도 저희 마스터 클래스로 등록이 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아무래도 오랜 시간 동안 그 과정을 지켜보시고 꼼꼼하게 이제 둘러보신 분들이 아무래도 이제는 마스터 클래스를 내가 수업을 해야 되겠다, 이제 오신 분들도 많으시긴 하시는데, 저희 밴드 여러분들은 아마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실 것 같습니다. 저희 밴드 여러분들 너무 고민하시지 마시고 저와 함께 이번에 정말 제대로 된 수업 여러분들과 한번 만들어 보시고, 그리고 함께 연주도 좀 많이 올리고 수업으로 여러분들과 한번 만들어가는 멋진 밴드로 저도 노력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함께 화이팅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좋으셨다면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